샬롬, 3월 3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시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시편 119편 73절에서 76절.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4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혹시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나는 너무 늦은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이 있나요? 주변 친구들은 취업을 하고 결혼하고 자리를 잡아가는데 나는 아직 준비도 안 된 것 같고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고 마치 내 인생만 멈춰 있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가 자주 겪는 마음입니다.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하나님도 나를 그냥 지나치시는 걸까? 이런 불안과 낙심이 우리 안에 자주 찾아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4절, 그 말씀은 그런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따뜻한 위로와 도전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6절까지 보면 예수님은 천국을 포도원 주인에 비유하십니다. 이 주인은 아침 6시에 일꾼을 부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전 9시, 12시, 오후 3시, 그리고 오후 5시, 하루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도 일꾼을 부르러 나갑니다. 이 장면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늦게까지 사람을 부를까? 이제 와서 무슨 일을 시키겠다는 걸까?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을 다른 시간에 부르십니다. 어떤 사람은 일찍 믿음을 갖고 어떤 사람은 인생이 한참 지난 후에 부르심을 받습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부르셨냐가 아니라 그 부르심 자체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후 5시에 부름을 받은 사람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도 우리를 쓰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쓸모 있는 사람, 준비된 사람만을 원합니다. 실력이 있고 젊고 빠른 사람만 뽑습니다. 그래서 자주 스스로를 평가합니다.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지금 불러질 자격이 있을까?
하지만 포도원 주인은 누가 얼만큼 일할 수 있느냐보다 그들을 일터에 데려오는 것 자체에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세상에서 아무도 나를 안 써줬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쓸모없다고 느끼는 인생, 늦었다고 생각하는 인생, 실패했다고 여기는 인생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내 삶의 가치는 내가 얼마나 빨리 왔느냐, 얼마나 오래 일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사람들과 비교하며 내 삶의 가치를 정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비교가 아닌 은혜의 질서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온 사람이나 오후 늦게 온 사람이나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부터 모두 소중한 일꾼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내가 너무 늦은 것은 아닐까, 하나님이 나를 아직도 부르실까 하는 두려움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와도 괜찮다. 지금부터 나와 함께 일하자. 넌 충분히 소중하고 나는 너를 기다려왔다. 우리 모두 누구나 자존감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인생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을 때, 남들보다 느려 보일 때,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나는 가치 없는 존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생각이 마음에 파고들 때 꼬리에 꼬리를 무는 헛된 상상력이 발휘가 됩니다. 그 상상력으로 해야 할 일에 집중할 수 없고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결국 소중한 하루를 망치게 됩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그 사실, 그 사실 하나만으로 나는 이미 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부르심의 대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 부르심의 은혜가 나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에너지가 됩니다.
나의 존재 가치는 연봉이나 인스타 팔로우 수나 어느 직장을 다닌다는 것이나 결혼의 여부나 나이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사실, 그 부르심에 내가 응답했다는 사실이 바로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증명해 줍니다. 그러니 이렇게 선포하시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는 비교가 아닌 은혜로 살아간다. 나는 늦지 않았다. 하나님의 시간은 언제나 현재, 지금 여기에 있다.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랑받는 귀한 존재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모든 것이 소중한 열매로 맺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부르심의 은혜로 하루를 소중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신 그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게 하소서. 세상의 헛된 비교에 시험들지 않도록 성령 충만하여 주님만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